김수현, EDIER OFFICIAL과 함께한 새로운 화보 공개. 김수현과 김지원의 특별한 관계? 팬들 사이의 소문 확산. 특히 김수현이 착용한 EDIER 오피셜의 의상들은 세련된 디자인과 완벽한 핏으로 그의 조각 같은 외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이번 화보에서 김수현은 단순한 모델이 아닌 패션 그 자체로 변신했다. 그의 매끄러운 선과 날렵한 실루엣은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SNS에서 김수현은 그저 아름다운 것 이상이다. 그는 패션 그 자체다라며 그의 스타일에 찬사를 보냈다. 김수현이 입으면 평범한 옷도 명품이 된다라는 댓글부터 그가 입는 모든 것이 곧 유행이 된다라는 평가까지 그의 영향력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번 화보는 공개되자마자 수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댓글과 좋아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지지를 아낌없이 표현하며 김수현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된다라며 그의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된다고 말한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김수현이라는 인물이 현대인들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번 화보는 김수현의 인기를 증명하는 또 다른 사례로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준다. 단순한 이미지 이상의 가치를 지닌 그의 화보는 그가 패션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다. 김수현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지 팬들은 그의 새로운 프로젝트와 소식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의 다음 작품에서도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그러나 김수현의 활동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최근 그의 이름이 또 다른 이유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바로 김지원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한 소문이다. 이 두 한류 스타는 공식적으로는 함께한 작품이 없지만 각자의 활동 속에서 드러나는 미묘한 시그널들이 팬들 사이에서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함께 참석한 비공식적인 모임이나 서로의 작품에 대한 지지 발언 등이 포착되면서 팬들은 이들 사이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믿기 시작했다. 더욱이 최근 김지원이 마닐라에서 개최할 팬미팅에 김수현이 깜짝 등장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퍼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한층 고조되었다. 이러한 소문들은 단순한 팬들의 상상에 그칠 수도 있지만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SNS 상호작용을 분석하며 그들의 관계에 대해 더욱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지원이 게시한 사진에 김수현이 남긴 좋아요나 서로의 작품에 대한 응원 메시지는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단서가 되었다.
두 스타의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것일지 아니면 그저 우정에 불과한 것인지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소문과 추측이 사실이든 아니든 김수현과 김지원의 조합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결국 두 스타의 인기와 그들이 만들어내는 화제성은 그들이 어디에 있든 항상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김수현의 화보와 김지원과의 소문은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새삼 실감케 한다. 김수현과 김지원, 이 두 스타의 다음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팬들은 언제나처럼 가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 그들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또 어떤 놀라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기대해본다. 한류스타 김수현과 김지원이 최근 공개한 활동과 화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놀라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이 두 배우는 각각의 프로젝트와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그들의 독보적인 비주얼과 매력은 팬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하다. 김수현이 EDIR 오피셜과의 협업을 통해 공개한 새로운 화보는 단연코 그의 매력을 극대화한 작품으로 공개 즉시 팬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김수현은 이번 화보에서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그의 뛰어난 패션 감각과 카리스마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특히 팬들은 SNS를 통해 김수현의 패션 센스는 정말 최고다, 그의 화보는 예술 그 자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수많은 댓글과 좋아요가 쏟아지면서 그의 인기는 한층 더 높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번 화보는 김수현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다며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김지원 또한 곧 있을 마닐라 팬미팅으로 인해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팬미팅 티켓이 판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면서 그녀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팬들은 김지원의 매력적인 미소와 따뜻한 성격에 반해 이번 팬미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팬들은 김지원을 직접 만날 수 있다니 꿈만 같다. 팬미팅에서 어떤 깜짝 이벤트가 있을지 궁금하다며 그녀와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다. 또한 그녀가 팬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와 선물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한편 김수현과 김지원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 두 배우가 공식적으로 함께 작업한 적은 없지만 서로에 대한 언급과 소셜미디어 상호작용이 이어지면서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호기심을 갖기 시작했다. 팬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이 실제로 함께 작업하면 좋겠다, 그들의 케미가 너무 좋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또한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실제로 사귀는 게 아니냐며 그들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드러내기도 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으며 김수현과 김지원의 인기와 영향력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가 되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그들의 활동은 항상 팬들에게 큰 즐거움과 기대감을 선사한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다음 행보가 무엇일지 팬들은 그들의 새로운 프로젝트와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계속될 것이다.